이 서, 저 백석의 전노회, 미주 서부, 뉴욕, 동부, 캐나다 노회 다 모여서 어, 제가 주강사를 받으랬어요. 그게 뭐 대선배들이 앉아 계시거든. 대선배들. 근데 그래 그분이 처음에는 첫 강의가 지나고 나니까 목사님 아주 되게 아주 엄청 큰 교회인 줄 알아. 설교하는 거 보니까 뭐, 막 그, 그, 그 전해에는 양병희 목사님 모셨겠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나도 아주 그 정도 수준 되는 줄 알고 이제 모신 거야. 이제 자기를 모르는 분들은. 그러니까 강의하니까 야, 자신만만하니까 엄청 큰 교회인 줄 알아요. 야, 저는 큰 교회 아닙니다. Special church, 특별한 교회입니다. 왜? 저는요, 성도 수에 민감하지 않아요. 저희 교회의 첫 번째, 제게는 세 가지 사명이 있거든요. 첫 번째 사명이 뭐예요? 삼백 명의 사역자. 사역자가 뭔지 아세요? 집사, 권사, 장로, 숫자 다 필요 없어요. 자, 하나님 삼백 명이 말씀대로 사는 자를 하나님 양육하게 해주세요. 말씀대로. 말씀대로. 그러니까 저는 성도들이 좋아하는 설교를 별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 육으로 살고 왔던 사람 다 가요. 많이 왔다 그냥 가. 힘들거든. 맨날 설교하는 게 재림이고 부활. 요즘 여러분 설교에 재림 부활 나오는 설교 잘 없습니다. 요즘. 성도들이 부담 느끼는 거 안 해요. 부활체 이야기 안 해요. 이렇게 살면 이런 부활체 얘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재림 빠진 지가 옛날에 한국교회. 주야장창 하나님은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재림 이야기하고 부활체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아무도 없어도 적어도 마지막 내 사모 한 명은 남아있을 거니까. 근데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게 해주시거든요. 자신만만하게 인생을 해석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승리하시죠. 나의 승리가 아니에요. 누구의 승리요? 여러분 이미 이루어놓으신 하나님의 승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못된 기도들을 많이 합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 오늘 승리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짓밟지 마세요. 그런 기도하면 안 돼요. 뭘 승리하게 해줘요? 이미 십자가로 승리를 끝냈는데. 그건 여러분 초등학생들이 우리 유치한 아이들이 기도하는 기도예요. 근데 목사님들이 그런 기도에 하나님 오늘도 승리하게 뭘 승리해? 십자가를 끝내놨는데. 하나님 그 승리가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승리가 내 안에서 믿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승리가 내 안에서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기도가 달라져야 되죠.
여러분, 위대한 기도의 영성가 씨에스 루이스가 뭐라고 말합니까? 저는 그 책을 읽고 다시 한번 제 무릎을 쳤어요. 그리고 제 가슴을 치고 회개했어요. 우리는 과당한 기도. 하나님, 선교지에 선교비가, 선교비가 부족해요. 교회를 건축해야 됩니다. 신학교를 지어야 됩니다. 하나님, 좀 한국의 파송교회가 돈을 좀 많이 보내주도록. 이런 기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는 어린아이 기도예요. 그래서 저도 교회에서는 그런 기도 안 해요. 이제. 하나님, 우리 교회 재정이 좀 많이 안 해요. 하나님, 씨에스 루이스는 뭐라고 말합니까? 기도는 아직도 하나님 내게 있는 것이 많아요. 이 시간을, 이 달란트를, 이 물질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있는 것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좀 열어주. 이게 기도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그게 맞아요. 오늘 여기 적어도 여기 있는 분들은 성령의, 성령의 영성가들이 모였잖아요. 오늘 명찰의 복을 가지고 한 번 더 보고 합시다. 인생은 해석이다.
인생은
근데 아직도 여러분 얼굴이 별로 안 밝아지고 있어요. 너무 그렇게 나를 어둡게 해석을 해놓은 거예요. 어둡게. 네. 어제 저녁에 조금 제가 옷 조금 이렇게 아까 우리 남성교사님 내가 옷 조금 빨간 거 입었잖아요. 근데 어떤 분이 뭐래요? 어떻게 그렇게 빨간 걸 입고 다니십니까? 네. 인생은 해석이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여러분 세상에 이런 난도 이런 여러분 난도 이렇게 좋은 색깔 줬는데 이런 영도 없는 것들이 이렇게 좋은 색 줬는데 나는 더 귀하게 입어야죠. 그렇지 않아요? 예. 저는 그래서 지금도 입어요. 교회 가면 저는 무지개 목사님으로 유명해요. 빨주노초 파남보 양복 다 있습니다. 다 입어요. 어느 날은 초록색 입고 올라가고, 어느 날은 오렌지색 입고 올라가고, 어느 날은 뭐 베이지색 입고 올라가고 다 입고 다녀요. 나갈 때도 밝게 입고 다녀. 왜? 그러니까 놀라 그렇게 입고 다니다 처음엔 나도 어색했어요. 처음에는 저도. 근데 늘 입으니까 아무렇지 않아요. 보는 사람만 어색할 뿐이지. 그 사람이 내 인생 살아줍니까? 내 인생은 내가 살고 내 안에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아멘.
절대적으로, 그죠? 그러니까 자신만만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이 아빠의 영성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애들도 색깔이 아주 밝아져요. 돈 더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더 싸요. 제 양복은요, 동대문 살러 가면 이십오만 원이면 한 벌 사요. 여러분 요즘 백화점 가면 양복이 최소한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이야. 예, 그렇지 않아요? 한국은 백화점 백오십, 이백만 원이에요. 기본 양복이 낙서 한 벌 백오십만 원. 근데 이십오만 원이면 사요. 사람들이 되게 비싼 줄 알아요. 어마어마한 옷인 줄 알아요. 예. 오늘 아침 우리 유재명 목사님 아침 오는데, 아유, 목사님 옷 좋은 것이고. 제가 입으면 다 좋은 거예요. 우리 총회 때 입으서 총회 때 오만 원 주고 산 거야, 이거. 예, 우리 총회. 총회 옷 팔러 다니잖아요. 산 거예요. 그냥 내 마음에 드는 것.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나를 지명하여 불렀고, 나를 그 자리에 세우셨고, 인생을 어떻게 해석해 나가. 이건 하나님의 기쁨은 그거예요. 아버지, 나 왜 이렇게 못생겼어요? 이런 우리 아들이 그렇게 말한다면 내가 속상하지 않겠어요? 난 아빠 닮아서 왜 이렇게 키가 작아? 난 아빠 닮아서 목소리가 왜 이래? 그러면 열받지 않겠어요? 말을 못해도 사실인 걸 나 닮아서 그런 거.
그렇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 난 왜 이렇게 잘생겼습니까? 저는 지금도 전에는 참 많이 그랬어요. 우리 사모가 제발 좀 그 설교 하지도 말고 저 집에서도 하지 말라고. 그걸 보다가 하나님 참 나 잘생겼어요. 감당이 안 돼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이 땅 위에 나 같은 사람 딱 하나밖에 없어요. 네? 한선교사님 한 분 계시고 나가 존재는 하나예요. 똑같은 존재 두 명, 이런 쌍둥이도 달라요. 그런 위대한 자로 나를 이 땅에 보내놓으시고 내가 너를 볼 때마다 너가 나를 아버지, 너가 너를 하나님 여호와여 주님이라고 부를 때 나는 기쁨을 이기지 못합니다. 주님이 기뻐서 그냥 춤을 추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더 감사한 것은 우리를 하나님 강단에 세우시고 말씀을 증거할 때 이 하나님의 기쁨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설교 자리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저 누가 설교한다고 부르면 그냥 감사해서 그냥 가요. 왜? 아버지 이야기하는 거니까. 여러분, 아버지 이야기하는데 뭐 어려워요? 예. 저는 우리 아버지 이야기하라 그러면 지금부터 그냥 미칠이나 하겠네. 우리 아버지랑 산 지가 뭐 스물네 살까지밖에 안 살았지만 그 아버지 알죠. 우리 아버지의 술 습성, 술 드셨던 면장하셨으니까 술 드시고 또 동네 사람 다 어릴 때 봤잖아요. 그분 이야기하면 다 아는 거예요. 주의 종들이 왜 하나님 이야기하는 걸 두려워해요? 예. 어떤 분들이 목사님 설교하세요 그러면 아이 다음에 하자, 다음에. 뭐 다음에 하나님 이야기 지금 해야지. 그냥 그런 데만 부르면 감격하는 거예요. 왜? 오늘도 하나님 이야기를 하는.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성경은 전부 다 하나님 이야기거든요. 이 성경 속에 장과 절, 절과 절 사이에까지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정, 하나님의 속성을 읽어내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아멘.
성경을 그대로 있으면 그냥 성경, 성도들 보는 것만 같아요. 우리는 그 성경을 여러분 그냥 신학이라는 것은 하나의 뼈대에 불과한 것이고 신앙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에요. 뼈대는 필요하죠. 뼈대가 있어야 되지요. 그 뼈대 속에 오늘 하나님의 감동을 어떻게 읽어낼 것인가, 하나님의 심정을 어떻게 읽어낼 것인가. 오늘 이 말씀의 장절 사십삼 장 일 절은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사랑하는 종들에게 하나님 뭘 전하기를 원하시는가, 그걸 읽어내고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근데 하나님 우리를 세웠기 때문에요, 어느 곳에 가도 여러분 두려워할 것이 없어요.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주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어, 따라합시다.
아멘.
부르심에 온전히 응하라.
부르심에 온전히
자, 우리가 이 저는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아, 이 사일구 혁명을 참 좋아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을 바꾸신 말씀의 구절이 바로 사 장 십구 절이에요. 제자들 부른 거 아니에요. 나를 불렀어요. 예, 사일구. 예, 혁명이다. 내 인생의 혁명. 인생을 완전히 바꾸게 하신 혁명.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뭐가 되게 하리라? 어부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베드로가 시몬이 그들은 조금 전까지 뭐의 논리에 살았어요? 논리 현장에 있었어요. 여러분 결국은요, 목사님들이 따지기 좋아하는 목사님들 사역 잘 안 됩니다. 오늘 다 내려놓으세요. 할렐루야. 따지는 거 좋아하지 마라. 여러분 노회에서 따지는 거 좋아하는 사람 뭐 잘 되는 사람들 못 봤어요. 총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아십니까? 어느 현장에 가도 안티는요 영원히 안티예요. 정치계든 문화계든 어디 가도 안티는 영원한 안티야. 왜 안티하고 사냐고요? 긍정적으로 살아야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되는 존재다 이 말이에요. 되는 존재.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 조금 전까지 뭐 낚는 어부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논리의 현장이죠. 고기를 많이 잡아야 돈을 벌어요. 그래서 논리 현장에서 하나님 어디로 바뀌어요? 믿음의 현장으로 바뀌어요. 고기 잡는 숫자와 관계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땅의 사람에서 무슨 사람으로요? 하늘의 사람. 저는 이제 우리가 이번 가면 칠월 말일에 저희 교회 이제 전교인 학예 수련회 합니다만은 제목을 그렇게 주제를 이렇게 던져줬어요. 목사님 주제가 뭡니까? 그래서 내가 땅에 매인 사람에서 하늘에 매인 사람, 그 주제를 줬어요. 성경이 전부 그걸 말하지 않나요? 여러분 하늘에 매이면, 하늘에 매이면 땅의 것을 정복하고 다스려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결국 이건 뭘 주시는 겁니까? 내가 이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라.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응하면 우리에게 뭘 주신 거죠? 통치권을 주신 거예요. 놀랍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모든 것들을 내가 통치할 수 있는 통치권이 나에게 와 있어요. 예수를 통해서. 할렐루야. 예수의 왕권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요? 그 놀라운 은혜가 안에 있는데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고 따라왔더니 하나님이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셨어요. 저는 영어 뭐 잘 그렇게 하는 사람 아닙니다. 논리적으로 잘 못해. 그 믿음으로 영어해요. 믿음으로. 네. 논리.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뭐 한국에서 대학교 나와봐야 여러분 영어 뻔한 거 아니에요? 대학 나와도 한국 영어 하는 거 봤어요? 구멍 하는 것도 한국 사람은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다녀도 영어 하는 게 그들 이 말이에요. 저는 사회생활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해외 생활, 해외 주재원 생활하고 이게 해외 뭐 중동에서 뭐 그다음에 노르웨이에서 이런 데 많이 생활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영어를 해야 돼요. 그냥 영어를 그냥 쓰지는 못해도 영어를 하는 거예요. 앞뒤가 안 맞아요. 우리 아들이 깜짝 놀라요. 야, 아버지 참 신기하다. 우리 아들은 영어 전문가 아니에요. 예. 영어 전문가예요. 미국에서 뭐 십 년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근데 신기하다는 거야. 아버지는 말도 안 되는 영어를 하는데 기가 막히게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를, 난, 야, 생각해봐라. 야, 내가 주눅들 일이 있냐? 내가 미국 사람이야? 못 알아듣는 그들의 문제지. 난 한국 사람이야. 내가 만약 누구 한국 사람 한국말 하는데 내가 못 알아. 그건 내 문제야. 나는 미국 사람 아니야. 미국 사람이 지들이 잘 알아들으려고 노력해야지. 나는 대충 알아들어야지. 그들이 퍼즐을 맞춰야지. 내가 맞출 일이 있냐? 너무 자신만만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제가 영어로 대화하고 이런 건 다 하는데 영어로 강의는 안 했어요. 제가 아프리카 가서도 영어 설교는 했어요. 아프리카 가서 갑자기 그날 통역해 준다는 나 같이 간 가나 우리 목사님이 몸이 막 설사병이 나가지고 못 일어난 거예요. 설교 시간 잡혀져 있어요. 그냥 순복음교회, 그 아프리카 순복음교회 얼마나 뜨거운지요. 뭐 수백 명이 앉아있는데 영어는 해야 돼. 그래서 했죠. 성령이 하시니까요. 오히려 통역 없이 그냥 막바로 쏴버리니까 사십 분의 설교에서 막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번에 미얀마 신학교 가에서도 예, 그 우리 그 선교사님, 박 선교사님이 우리 총무님한테 아 요번에 어? 설교하면서 강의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이 사장님 강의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우리 그 총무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 우리 이 사장님 영어 이겁니다. 영어 이거라 그러는데 그 사이에서 내가 통역 세우라 했어요. 내가 이거라 했는데 그렇잖아요. 예. 근데 이게 통역을 세우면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자, 내가 한국말 해요. 그러면 또 한국말 한 것을 우리 선교사님이 또 뭐야 미얀마 말로 그, 그 학장이 또 전달해 줘야 돼. 그러면, 그러면 세 번 넘어가야 돼. 그럼 십오 분 설교가 사십오 분 해야 되는 거예요. 삼십 분이 아니라. 이거, 아, 그래서 제가 가면서 하면 고민했어요. 하나님 피해야 되죠. 하나님 편안함을 주셨다. 그냥 해라. 아니, 원래 그냥 설교했지 않냐. 그냥 편안함 해라. 강의도 그냥 해라. 근데 그것도 어려운 여러분, 제가 창세기 구속사를 가지고 했어요. 예. 근데 그걸 영어로 그냥 없이 학, 그 학장은 이제 영어 전문가니까 미얀마 사람인데 젊은 사람인데 박사를 가진 학생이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제가 잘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성령이 안에 역사하시니까 그분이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했는데. 그래서 저 성경에 제가 엔아이브이 성경을 읽을 땐 딱 뭐만 나오면 눈이 팍 벌려져요. 뭐죠? 오늘 I will make. will이 나오네. will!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경륜. 여러분, 하나님의 뭐 안에? 하나님의 작정하심 속에 하나님의 경륜이 있고 하나님의 경륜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데 그 작정과 경륜과 섭리 속에는 오직 이게 조직 신학적으로 지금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들은 그렇게 말해요. 난 그 속에 경륜 안에 내가 있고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가 나타나고 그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작정이 이루어지신 하나님. I will make. 예, 가는 곳곳마다 좀 두려워하지 않아요. 어디가? 어,